안녕하세요, 먹고땡 구독자님들. 제가 오늘 먹방할 음식은 전국에서 두 번째로 맛있는 집이에요. 자, 첫 번째는 할머니 뼈다귀집, 그리고 여기는 저희 시어머니 <laughs> 뼈다귀집. <laughs> 그 나밖에 맛을 못 보니까 <laughs> 저 제가 제가 말하면 되잖아요. 이거 제 맘이죠. <laughs> 어머님 이 위. <laughs> 자, 아 이게 저희 어머니가 음식 솜씨가 되게 좋거든요. 저희 어머님이 하는 건 음식이 다 맛있어요. 자, 와, 씨, 뼈, 뭐야, 씨, 뼈 졸라 많네. <laughs> 자, 살 장난 아니죠? 저희 어머님이 왜 이렇게 많은 걸 주셨냐? 많이 먹고 살찌고 뚱땡이 되라! <laughs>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. 이게 의미가 좋은가? 자, 일단, 음, 진짜 잘 삶으셨네. 냄새도 하나도 안 나고, 이거 보시면 깻가루도 이렇게 둥둥 떠다니는 것이 고소할 것 같아요. 음, 진짜 많이 넣으셨는데? 저희 어머니 음식 진짜 잘하시거든요. 근데 재료를 아낌없이 넣어. 그러니까 진짜 맛있는 것 같아, 더. 아니, 어, 이거 어머니 먹방을 <laughs> 하셔야 돼. 먹고 때 어머님한테 드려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진짜 시어머니 잘 만난 것 같아요. 잘못 만났다면 우리 뚱땡이 신랑을 만난 거지, <laughs> 내가. 그래서 제가 어머님한테 되게 잘하잖아요. 어머님 이러고 이런 거 잘해주시니까. <laughs> 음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맛있어. 질기지도 않고 잘 씹히다. 아, 밥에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국물도 올리고 감자탕에 자, 고기도 좀 올려주고, 자, 이게 무 줄거리죠? 어, 이런 거 이런 거 되게 맛있는데. 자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<laughs> 음, 음, 너무 살살 녹는다. 음. 아우, 뜨거워. 이렇게 추운 날은 뜨끈뜨끈한 국물을 먹어줘야 돼요. 그죠? 음. 어, 좀 따뜻하니까 너무 좋네. 자, 여러분 원래 뼈다귀 아시죠? 다들 먹는 방법. 자, 이렇게 뼈를 든다. 자, 손으로 집는다. 아씨, <laughs> 존나 뜨거워. 이러면서 먹는 거지. <laughs> 자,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뼈맛 나. 음. 아, 살봐. 역시 집에서 하니까 살이 진짜 많아. 이렇게 분리봐. 이런 살살도 있다니까. 음, 다 먹었어. 자, 발골. <laughs> 아, 더 먹어볼까? 아쉬운데? 초짜라고 놀리지 마세요. 살이 엄청 많아요. 역시 집에서 하니까 살도 많은 것도 있고 가격도 싸고. 그러니까 어디를 못 가. 어머님 너무 잘하시니까 어머님 댁으로 가야지. 먹고 싶을 때는. 왜 이거 감자탕 집에서 먹어야 되는 줄 아세요? 요즘에 가게 가면 백신 패스, 큐알코드, 안심콜, 아우 귀찮아 귀찮아. 차라리 집에서 내가 내 돈 주고 맛있게 더 해먹는 게 낫지. 이거 제가 해보진 않았는데 <laughs> 쉬, 쉬울 수도 있어요. <laughs> 그거 내가 안 봤으니까 모르지. 자, 국물에 밥을 적시고, 자, 한 번에 먹기 쉽게 이렇게 촉촉하게 적셔 주세요. 그래야 많이 먹을 수 있어. 빨리. <laughs> 음, 봐봐. 음.
<coughs> 흡입하다 <coughs> 목 걸려서 죽을 수도 있어. 아, 맛있으니까 참는 거지. <coughs> 조심하세요. 맛있다고 후루룩 먹으면 안 돼. <laughs> 아우, 눈물 나. 아니, 맛있어서 나는 거예요? 매워서 나는 거예요? <laughs> 그래도 난 또 먹지. <laughs> 자, 이게 진짜 밥 한 공기 진짜 빨리 먹는 것 같아요. 이거랑 먹으면. 음. 자, 이제 여러분, 제가 이제 먹는 거에 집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저 먹는 거에 집중 좀 해주세요. 자, 빨리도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음. 에. 아우. 여러분, 추운 겨울날 감자탕과 함께. <laughs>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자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